저는 오늘 블라디미르로 갈 겁니다. 블라디미르는 모스크바 근교에 있는 잘라또의 깔조라고 해서 모스크바 근처를 둘러싸고 있는 도시들을 말해요. 여기가 제가 탈 기차역입니다. 저는 안 쓸 거긴 하지만 여기 짐을 맡기는 데도 있습니다. 짐 사이즈는 작은 캐리어 하나가 겨우 들어갈 정도입니다. 그거 말고도 이 정도 되는 사이즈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탈 때까지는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서 버거킹을 먹을까 합니다. 아직 아침을 못 먹어서 여기서 먹는 거는 시간이 좀 애매하고 포장을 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기차에 타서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남아서 그냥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맨날 먹던 게 아니라 다른 걸 시켰는데 이렇게 큰 버거인 줄은 몰랐어요. 이제 타는 곳이 떠서 여기 보면 떴거든요. 9시 5분. 그래서 이제 기차 타는 곳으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전에 친구가 왔을 때 샌드위치를 사가는 걸 봤었는데 그걸 어디서 샀나 했는데 여기서 샀네요. 저는 아이스 라떼를 사서 이제 기차를 타러 갈 겁니다.
Я 500 рублей для тебя разменял, положил тебе в шапку, взял 500 рублей.
일단 도착은 했고 지금 캐리어랑 짐이 좀 있어서 좀 이따 어차피 버스를 탈 거기 때문에 저 버스 정류장에 가서 짐을 맡길 데가 있는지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기에 짐도 맡겼고 짐을 맡기면 이런 표를 줍니다. 그리고 짐을 맡기려면 여기 카사에서 짐을 맡기는 거에 대한 걸 먼저 결제를 해야 돼요. 이제 짐을 넣었고 여기 드미트리 성당이랑 우스페니아 성당에 가려고 합니다. 걸어서 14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걸어가 보려고요. 아이, 거지 같은 체력. 아무튼 저기 위에 보면 우스펜스키 적혀있죠?
계속 올라가야 되네. 아니, 힘들어서 다 올라가서 가만히 서서 차 보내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자기를 기다려주는 줄 알고 먼저 가라고 하셔가지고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오, 예쁜데? 저 앞에 보이네요. 저쪽으로 갈 겁니다. 아직 점심을 안 먹었긴 한데 딱히 배가 고프진 않아가지고 먼저 드미트리랑 우스페니아를 보고 그 다음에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시골? 외곽 같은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모스크바에서 기차를 타면 3시간 정도면 올 수 있고요. 저는 수즈달로 넘어가는 티켓을 아까 4시 걸 사가지고 블라디미르는 어차피 볼 게 그렇게까지 많은 도시는 아니라서 우스페니아랑 드미트리를 보고 그 다음에 뭘 볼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아지가 있네. 근데 목줄을 안 하고 있어. 주인이라도 기다리는 건가? 아, 목줄을 하고 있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끈이 없어요. 저 앞에 또 강아지가 보여요. 이거를 이즈바라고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목조 건물들도 되게 많습니다. 저 앞에 들개가 두 마리나 있는데 지나가도 되겠지? 저렇게 길에 있으니까 좀 무섭네요. 어쨌든 아무 일 없었으면 된 거죠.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언덕으로 계속 올라와야 되고 이 길이 맞나 싶은데 그 길이 맞습니다. 캐리어를 끌고 올라오는 거는 정말 비추. 이 언덕을 올라오기 전에도 오르막 내리막이 몇 개 있어가지고 좀 힘듭니다. 일단 여기 들어갈 수 있는지 보고 여기부터 들어가서 볼게요. 저기 보이는 저게 드미트리 성당입니다. 일단 우스페니아 먼저 들어갔다가 드미트리 가볼게요. 여기가 입구인 줄 알고 여기로 들어갔는데 여긴 입구가 아니라 여기 성당에 관련된 물건을 파는 데고요. 여기 이 성당의 오른쪽 편이 입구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돈을 먼저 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투어랑 같이 하는 티켓이 있고 투어가 없는 티켓이 있는데 저는 투어가 없는 티켓을 했고요. 기본으로 사면 350루블입니다.
원래는 여기 머리에 뭐 쓰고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그게 없어가지고 그냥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치마처럼 이 파란색 이거를 이렇게 두르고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둘렀습니다. 보이세요? 이렇게 안에 엄청 많아요. 이렇게 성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티켓을 내고 들어가는 데인가 봐요. 전 저기가 들어가는 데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여기는 안에 엄청 화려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금이랑 이코나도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이고, 아, 저쪽 이코나는 좀 오래돼 보이긴 하네요. 여기는 다행히 치마는 안 입어도 되고 그 대신 모자는 쓰고 들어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왔을 때 혹시나 머리에 뭘 써라 아니면 유가 어쩌고 하면은 여기 있는 파란색은 치마처럼 두르면 되고 위에 스카프를 머리에 쓰면 됩니다. 여기는 1158년부터 1160년에 지었는데 중간에 화재가 한번 나서 1180 몇 년쯤에 다시 지었다고 해요. 그래도 엄청 화려하고 예쁘죠? 양 옆에 성당에 들어갈 때랑 그리고 나오면서 성호를 그어야 되는데 정교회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성호의 반대입니다. 저쪽에 무슨 기마상도 있어가지고 저쪽으로도 가볼게요. 우스페니아에서 나와서 이렇게 밑으로 계단으로 내려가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푸시킨 공원입니다. 방금 찾아봤는데 블라디미르 공후의 기마상이라고 합니다. 공후 또는 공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방향에서 이렇게 보는 것도 진짜 예쁘네요. 와, 여기서 이렇게 보는 것도 되게 구도가 예쁘네요. 여기 지도가 있어요. 일단 여기를 한번 가볼까요? 여기 view도 엄청 예쁩니다. 여기 앞에 동상이 있네요. 저는 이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바로 드미트리 성당을 보려고 했는데 지금 좀 배가 고파서 이제 뭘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걸어서 7분 정도 되는 거리에 또또피자라고 제 친구 블로그에도 있고 또 따로 찾아봐도 나오는 피자 맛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혼자라서 피자가 조금 부담되긴 한데 그래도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뭔가 이렇게 동상들과 저런 탑 같은 게 있습니다.
블라디미르는 이 우스펜스키 성당 근처에만 오면 뭐가 다 있네요. 로스틱스도 있고 브쿠스나야 토치카도 있고 은행도 있고. 아니, 피자집은 다 왔는데 저 앞에 보이는 게 잘라뜨이 바로따거든요? 원래 다시 돌아오면 가려고 했던데 저희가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니야, 공사하고 있는 게 맞잖아. 여기입니다. 또또피자. 아마 여기가 입구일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른쪽 문이 또또피자인 것 같아요. 피자집이 지하에 있다고? 여기 맞네요. 또또피자. 피자 종류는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근데 이 치킨 커리를 친구들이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다른 걸 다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맛있대요. 그래서 이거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레모네이드랑 수저랑 그릇이 먼저 나왔습니다. 드디어 피자가 나왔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다 먹은 판을 찍으려고 했는데 직원분이 바로 치워주셔가지고 사실 마지막 두 조각이 좀 고비긴 했는데 다 먹었습니다. 사실 아까는 여기까지 오는 게 너무 빡세가지고 버스를 타고 다시 돌아갈까 했는데 돌아가는 길은 또 언덕이 없을 수도 있지 않나 해서 그냥 걸어가려고 합니다. 원래는 걸어가면서 아까 못 봤던 드미트리 성당도 보고 여기저기 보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드미트리 성당이 오늘 휴일이래요. 그래서 드미트리 성당도 못 보고 짐도 찾아야 되고 해서 빨리 그냥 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는 그냥 버스를 우스펜스키 성당 앞에서 타서 여기서 내렸습니다. 티켓은 이렇게 카드 찍는 데가 따로 없고 아주머니가 돌아다니시면서 기계로 결제를 해주세요. 카드도 되고 현금도 되는데 현금은 얼마인지 모르겠고 카드는 40루블이었습니다. 저 앞에 있는 아저씨들이 도와줘가지고 다행히 짐은 찾았어요. 여기 10번에서 탈 겁니다.
하나 159번 하는 거 맞고 블라디미르 가는 거 이거 타고 갈 겁니다. 아, 참고로 이 짐은 따로 돈을 또 내야 돼.
Откуда им Рязани? Откуда им из Рязани?